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싱싱한 재료들이 많구만. 이거 어디에 써야 하는 거야? 챙겨는 둬야겠어. 죽수는 없나? 급한 대로 써야겠구만. 쓸만한 게 있나? 비키라고! 물이 깨끗해야 요리를 할 수 있다고.
아따, 코뎀톤.
모래 때문에 움직이기 힘들다고. 뭐가 들었지? 이거 어디에 써야 하는 거야?
뭐, 던파냐? <laughs> 각성기 쓰냐, 무슨? 개웃기네. 뭐야?
깨끗하게 분리시켜주지. 어이! 힘차게! 그나마 깔끔하지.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급한 대로 써야겠구만. 챙겨는 둬야겠어.
어, 특이 방송 듣더니 너무 시끄러워서 못하겠다.
쓸만할 것 같구만. 챙겨는 둬야겠어. 비키라고! 좀 끈적할 거다.
근데 버닝 친구들 깰 수 있잖아, 플레임.
비키라고!
빼야 된다.
아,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그거 겁나 힘들어, 초반에. 그래서.
크루즈에서 요리를 했던 적도 있었는데.
조금 짜증나긴 한데, 그거 깨면 또 할만해져.
뭐가 들었지? 그래도 못 쓸 정도는 아닌데. 조금만 더 만들어 보면 감을 잡을 수 있겠는데.
쓸만할 것 같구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장인정신이 예술품을 만들어내는 거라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힘차게. 어이! 고기 요리는 내 전문이지. 쓸만한 게 있나? 그만하면 명품이지.
아야, 없네.
막 망가지진 않겠어. 뭐가 줄었지?
친구 왔다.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왔어.
이쪽입니다. 이쪽입니다.
날아간다! 귀한 요리 재료 받는다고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생각나는구만. 그렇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내렸지.
마셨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 괜찮군.
쓸만할 것 같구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운이 나쁜 녀석이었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쓸만할 것 같구만.
어, 뭐 왔어.
운이 나쁜 녀석이었군.
지 않겠어요.
어이! 이라고!
친구야. 뭐 하나 온다.
친구가
그래서
알았어.
쏘아져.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거다.
이쪽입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 얘한테는 쓸 수 있는 게 없는데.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귀한 요리 재료 받는다고 항구에서 기다렸던 게 생각나는구만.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마술.
힘줄부터 잘라주마. 날아간다. 이 고기엔 어떤 양념이 어울리려나?
나 올라갔다 와야 돼.
어디 가야 돼요?
뭐가 들었지?
공장, 아, 성당이 바뀌었네. 공장 갔다가 아이템 구해가고.
공장이니까 요리 도구로 쓸만한 게 좀 있겠지.
이거 하나는 있어.
<laughs> 딱 봐도 쓸만한 게 들어있겠어. 챙겨는 둬야겠어.
일단 무기는 만들었는데 철이랑 망치랑 이런 게 있어요.
써보고 싶으면 돈을 내.
일단 라이터 하나 만들어보고.
라이터.
아, 개봉박두!
이쪽입니다.
야, 재현아 이거 챙겨.
통조림? 그건 사료지 음식이 아니야.
됐어, 그럼. 아, 아니 뭐야, 라이터 어디 갔어 너?
라이터 여기.
없어, 라이터 필요 없어, 지금. 어, 뭐야, 이거 없네. 오케이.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청도분만 구하면 돼.
인가
요리사의 손재주를 무시하지 말라고.
매주 올라가면
챙겨는 둬야겠어.
야,
공장에서 만들어지는 음식이라니
음.
나 펫 스킬 정리 한 번만 더 해줘.
생각하기도 싫군.
펫 스킬 패키지 하나랑,
그 자동 죽기랑
자, 훈련 스킬은 두 개?
자동 그 한 마리는 그 패키지 사고 자동 죽기만 쓰면 될걸?
한 마리가 자동 죽기 하나, 그리고 두 마리는?
나머지 두 마리는 다 사야 돼. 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몰랐지, 새끼야.
훈련하고 그 1,600원짜리 훈련하고
음,
몰랐지?
쌍검이가
자동 죽기 900원짜리랑 그다음 이동 반경 넓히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버려줘야겠구만.
없어.
900원짜리인가?
음.
공장에서 만들어지는 음식이라니 생각하기도 싫군.
그렇게 세 개 사야 될걸?
그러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됐고.
그래서 1,000원만 구하면 풀템이고 그 다음부터는 유리만 만들면 돼.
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말이 없지.
이거 만들면 돼. 어? 잠깐만.
다음 금지 구역이 가속됩니다.
아, 이거 아니다.
시체는 말이 없지.
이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야, 청도분 여기 있네.
아, 패키지에 자동 죽기가 없구나.
유리만 만들면 그래.
써보고 싶으면 돈을 내.
오일이 없는 게 아쉬운데 오일 있었으면 좀 더 괜찮았을 텐데.
응?
왜
통조림? 그건 사료지 음식이 아니야.
공장에 아이돌 하나 들어갔는데 나 10,000원.
많아? 오일 하나만 구해보고. 오일, 아, 저기 아이돌 있다.
힘줄부터 잘라주마.
절도 꺼지고 항구도 꺼지네.
통조림? 그건 사료지 음식이 아니야. 쓸만한 게 있나?
그다음에
저 아이돌 혼자 다니네 저거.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이동 반경 두 개. 필요 없고.
운이 나쁜 녀석이었군.
훈련 스킬에다가
날아간다!
훈련 스킬 두 개. 이동 반경 하나 사야 되고.
공장이니까 요리도구로 쓸만한 게 있겠지. 배 한 척 안 들어오게 생겼네.
이동 반경 세 개.
있다.
훈련 스킬 두 개니까 훈련 스킬 하나.
운이 나쁜 녀석이었군. 좀 끔찍할 거다.
여기 닫혀 이제. 어.
안돼, 안돼, 안돼. 이거 시간 안돼.
공장에서 만들어지는 음식이라니 생각하기도 싫군. 운이 나쁜 녀석이었군.
대구나 이런 거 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운이 나쁜 녀석이었군. 시체는 말이 없지. 술이라도 한 잔 뿌려줘야겠구만.
잠시 집중.
힘줄부터 잘라주마. 추측도 요리의 일부지. 날아간다! 뭐가 들었지? 끔찍할 거다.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제사라도 지내줘야 하나? 챙겨는 둬야겠어.
있으면은 만화방에
힘줄부터 잘라주마.
H, H.
자, 제대로 된 걸 꺼내보자고.
아, 이걸
흐트러지지 않겠어.
음.
알코올 하나 구해보자.
여기까지.
떨어져 보시지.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체력을 빨고요, 천천히.
난 집중해야지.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포스코가 있네, 얘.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얘한테 뭉쳐 치킨 있는데 먹어라.
뭐든 잘 먹으면 아플 일은 없다고.
먹이 너무 많아.
먹어 너무 많아? 내가 챙겨. 포스코가 두 개나 있어.
미친 새끼인가 이거? 그러면은
요리 재료들을 찾아볼까?
뭐 생명의 꽃도 있네.
좀 챙겨가도 뭐라 하지 말라고.
아까 근처에 있구나. 그럼 토스코로 저걸 만들 수 있는데 신발, 아, 헬멧을 만들 수 있는데 그럼 운동화랑 구슬 필요해.
뭐든 잘 먹으면 아플 일은 없다고.
구슬은 공장에 있고 운동화는 지금 양궁장밖에 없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 끝났네.
챙겨는 둬야겠어.
아, 이제는 뭐 다 끝나서 만들기 힘들어.
알코올,
알코올.
챙겨는 둬야겠어.
네.
태규야, 나 못 찾고 패스 질렀자야.
음, 음.
후신부적이 뭐야?
알코올 있어?
여기 있는데
뭐든 잘 먹으면
음.
응?
아플 일은 없다고.
후신부적.
템창 퍼 죽었어.
오씨.
뭐가 들었지?
후신부적 비싸네.
스태미나 포션 충분함?
응?
스태미나 충분해?
어, 많어. 엄청 많어.
그러니까 먹을 거 엄청 많아 지금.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먹을 게 너무 많고.
아, 원래 얘는 먹어치우면서 계속 만들어야 돼서.
밴드나 붕대 같은 게 있으면 좋을 텐데 말이야. 우리 곧 요리의 맛을 좌우한다고. 아, 제대로 된 걸 꺼내보자고.
어? 병검이다. 병검 좋은데?
좀 부족할 거다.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먹어 계속.
왜 그래, 다니?
따라간다.
아,
따라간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 제대로 된 걸 꺼내보자고.
아, 병검 챙겼어야 된다.
힘줄부터 잘라주마. 날아간다.
가야 하지 마시면 들어갈게. 다음에.
칼이라도 씻어볼까?
아니 씨 아케인포스인지 뭔지 존나 지랄해놓고 씨발 아케인포스 창이 여는 창은 또 어디 있는 거야?
장비창 열면 아케인 보스하고 작게 있을게요.
빈틈투성이 마지막은 여기까지.
봤어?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아케인 심볼은 있는데 아케인 50갱이는 없는데.
아케인 심볼 있잖아. 그지?
응.
그거 장착을 해봐.
아니, 아케인 심볼이 어디 있는지 알아야 장착을 하지.
발이라도 씻어볼까?
그니까 저 장비창 열면은 작게 아케인이라고 써있잖아. 확장창 여는 거.
얘 레벨은 뭘로 올린다고?
누군가가 생존자의 절반을 학살했습니다.
심볼을 먹으면 심볼을 더블 클릭을 하면 돼.
병검 들어, 병검 진짜 들어.
뭐가 들었지?
정신, 집중.
이건 됐고. 그 위, 뭐 씨발 뭐 조, 그 큐브 깐 건 뭔데?
운이 나쁜 녀석이었군.
Gemstone?
어이!
음.
다 깠어?
요리는 내
어디 갔어?
그럼 V 매트릭스 눌러봐.
전문이지.
캐릭터 스킬창에서 저기 5차 V 매트릭스 눌러.
운이 나쁜 녀석이었군.
야, 세훈아, 나 못 가, 거기.
왜요?
아이, 뭐하러 가?
그 매트릭스가 뭔데? 씨발.
그걸 눌러.
좀 챙겨가도 뭐라 하지
어?
이거 죽일까, 지금.
말라고.
그 단축키 세팅 끝나고 그 켜놓지 말라고 창을.
1분 후 마지막 금지구역이 지정됩니다.
단축키 창을 쓰라고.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아래 다 뜨잖아.
아, 요리 좀 도와드려 했더니, 씨발.
그게 뭔데?
요리?
자, 스킬 코어는 이제 네가 지금 썼던 것처럼 그냥 스킬로 쓸 수 있는 거.
요리의 맛을 한다고.
따로따로. 어. 강화 코어는
운이 나쁜
공만
강화 코어는 네 이제 네 스킬들의 이제 능력을 올려주는 거.
녀석이었군. 챙겨가도 뭐라 하지 말라고.
특수 코어는 이제 말 그대로 특수한 코어인데
체력 없어.
민물고기 요리의 핵심은 비린내 제거라고.
가끔 나오는데 필요 없긴 해. 별로. 별로 필요한 건 없는 거야.
근데 이 필요 없는 쪼가리들은 어디다 쓰는데?
민물고기 요리의 핵심은 비린내 제거라고.
이거 다 쓰는 건 아닐 거 아니야.
아이, 이거 뭐 얼마 있는 거 아니야?
근데 그 중에서 네
챙겨는 둬야겠어.
메인이 있을 거야. 메인 스킬 몇 개가 그지?
좀 챙겨가도 뭐라 하지
아이템 안 되네.
어, 잠깐만.
말라고.
너 메르세드 쓰잖아. 유효.
좀 끈적할 거다.
기도하라고.
아이씨.
정신, 집중.
이거를 보면은 저기 좀 쉬울 거야.
잘 가라.
깨끗하게
이거 들어가면 좀 편하게 할 수 있어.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닦아주지.
기도하라고.
빈틈투성이에요.
좀 끈적할 거다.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요리는 꽤 고된 노동이라고. 깨끗한 물이겠지.
그러니까 유효 코어라 그러는데
기도하라고.
그런 걸 뭐
좀 끈적할 거다.
낫길 기도하라고.
좀 끈적할 거다.
<laughs> 처음 먹었어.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1분 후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띵.
포션 빨아라, 그럼.
잠시 집중.
날아간다. 힘줄부터 잘라주마.
띵.
기도하라고.
익히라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1명 남았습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야, 너가 아까 거기서 유키랑 1대1 할 때 너가 유키 하면서 평타 피했는지 한 번 씹은 것 같은데 평타.
이제 만한전석을 만들어 볼 수 있겠군.
2인가? 2로 씹은 건가?
글쎄 모르겠는데 그렇게까지
아니 아까 스쳐 이렇게 2로 써서 지나갈 때 잠깐 뭐 하나 씹힌 것 같았는데
이거 못 때렸겠지.
못 때린 건가? 그냥 거기서 한 번 씹혀갖고 그것 때문에 이긴 것 같은데.